오늘 이 저녁 시간 우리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 사사기 3장 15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3장 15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 여러분들을 대표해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3장 15절 말씀부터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통하여 모압 왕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칠 때 에훗이 길이가 한 규빗 되는 좌우의 날선 칼을 만들어 그의 오른쪽 허벅지 옷 속에 차고 공물을 모압 왕 에글론에게 바쳤는데 에글론은 매우 비둔한 자였더라. 에훗이 공물 바치기를 마친 후에 공물을 메고 온 자들을 보내고 자기는 길갈 근처 돌 뜨는 곳에서부터 돌아와서 이르되 왕이여, 내가 은밀한 일을 왕에게 아뢰려 하나이다 하니 왕이 명령하여 조용히 하라 하매 모셔선 자들이 다 물러간지라. 에훗이 그에게로 들어가니 왕은 서늘한 다락방에 홀로 앉아있는 중이라. 에훗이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 왕에게 아랠 일이 있나이다 하매 왕이 그의 좌석에서 일어나니 에훗이 왼손을 뻗쳐 그의 오른쪽 허벅지 위에서 칼을 빼어 왕의 몸을 찌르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사사 에훗이라는 제목을 갖고 오늘 우리가 읽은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반복되는 타락 속에서도 여전히 이스라엘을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난 사사기 그 3장의 말씀을 갖고 함께 나누는 시간 갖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에서 우리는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 하나님이 세우신 두 번째 사사 에훗에 대해서 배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에훗은 어떤 자였으며 하나님이 이 사람을 통해 어떤 방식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는지 오늘 본문 말씀 한 절 한 절 찾아보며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 15절 말씀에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통하여 모압 왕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칠 때. 이 15절 말씀에서 우리는요, 첫 번째 사사 옷니엘 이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보인 모습이 무엇인지를 찾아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사사 옷니엘을 하나님이 세우신 다음 이방 민족에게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고 옷니엘이 그 이후 40년 동안 이스라엘을 평안하게 다스렸다라는 것을 우리는 월요일에 함께 나눈 사사기의 말씀을 통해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무엇이냐? 옷니엘이 살아있을 때 발생한 것이 아니라 옷니엘이 죽은 다음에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옷니엘이 살아있을 때까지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옷니엘의 믿음을 따라, 옷니엘의 삶의 모습을 따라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백성들에게 40년간 평강을 허락하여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런데요, 옷니엘이 죽은 다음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토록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순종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다시 한번 하나님께 멀어져 범죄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요, 다시 한번 하나님을 벗어나 죄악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을 심판하기로 하셨습니다. 하나님은요, 이방 민족 중 하나였던 모압 민족을 통하여 이스라엘을 공격하게 하셨고요. 무려 18년이란 기간 동안 이스라엘이 모압의 다스림 안에서 고통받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스라엘은 다시 한번 하나님께 마음을 돌이킬 수밖에 없었고요. 나의 힘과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나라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다시 한번 하나님께 구원을 요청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다시 돌아가려 하였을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 두 번째로 세운 사사가 누구였냐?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에훗이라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에훗이라는 사람 성경에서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에훗은요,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로 하나님은 이 성경 말씀 가운데 에훗을 나타내고 계십니다. 또한 에훗의 특이점이라고 한다면은 그가 평범한 오른손잡이 사람이 아니라 왼손잡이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왼손잡이는요, 당대에 흔치 않은 사람들입니다. 한마디로 평범한 사람들의 기준이 모두 오른쪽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왼손잡이로선 이 세상을 살아가기가 남들보다 조금 더 어려운, 어떻게 보면은 별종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하나님이요, 지금 누구를 선택하셨다라고요? 이 별종이라고도 불릴 수 있는 에훗을 선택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문제는요, 하나님이 에훗을 선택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옷니엘 때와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에훗 주변에 모여 에훗을 자기의 지도자로 인정하고 에훗과 함께 전쟁에 나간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옷니엘 때와 같이 에훗을 자신들의 지도자로 인정하지 않았을까요? 그 이유는요, 에훗이 옷니엘처럼 위대한 갈렙 가문의 사람도 아니었고요. 과거에 전쟁을 치러서 그 전쟁에서 굉장히 큰 승리를 거둔 사람도 아니었고요. 다른 무엇보다 그 사람이 다른 사람에 비해서 조금 특이한 왼손잡이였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옷니엘 때처럼 이스라엘은 에훗 주변으로 모여서 그를 중심으로 삼아 자기들을 침략하고 자기들을 압제하고 있는 이 모압과 전쟁을 벌일 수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선택받은 이 에훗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습니까? 이 15절 마지막 말씀에요. 그를 통하여 모압 왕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치고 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에훗은요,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선택을 되었지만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에게 인정받지 못함으로 단순히 사신의 역할만을 감당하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 15절 말씀 가운데에서 찾아볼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 이어진 16절 말씀에서 성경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에훗이 길이가 한 규빗 되는 좌우의 날선 칼을 만들어 그의 오른쪽 허벅지 옷 속에 차고. 이 16절 말씀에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무시와 인정하지 않는 그 모습 가운데에서 에훗이 하나님께 어떠한 삶을 보였는지를 찾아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에훗을 사사로 세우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의 온전히 인정을 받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훗은요, 전쟁이 아닌 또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확신하며 살아가는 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요, 단순히 곡물의 전달자로 모압 왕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모압 왕을 암살함으로 그들의 민족을 구원하고자 하였다라는 것이죠. 이 모든 것 또한 에훗 자신의 지혜나 에훗 자신의 계획이 아닌 하나님이 에훗을 인도하시고 에훗이 그 모든 것에 순종함으로 인해 완성된 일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에훗은요, 좌우의 날선 칼을 만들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오른쪽 허벅지 옷에 그 칼날을 집어넣고요, 그 다음 곡물의 전달자로 모압왕 에글론을 찾아가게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16절 말씀을 통해서 찾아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17절에서 마지막 21절까지 성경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곡물을 모압왕 에글론에게 바쳤는데 에글론은 매우 비둔한 자였더라. 에훗이 곡물 바치기를 마친 후에 곡물을 메고 온 자들을 보내고 자기는 길갈 근처 돌 뜨는 곳에서부터 돌아와서 이르되 왕이여, 내가 은밀한 일을 왕에게 아뢰려 하나이다 하니 왕이 명령하여 조용히 하라 하매 모셔선 자들이 다 물러간지라. 에훗이 그에게로 들어가니 왕은 서늘한 다락방에 홀로 앉아있는 중이라. 에훗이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 왕에게 아랠 일이 있나이다 하매 왕이 그의 좌석에서 일어나니 에훗이 왼손을 뻗쳐 그의 오른쪽 허벅지 위에서 칼을 빼어 왕의 몸을 찌르매.
이 말씀 가운데에서 우리는요, 모압 왕 에글론을 암살하는 에훗의 모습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모압 왕 에글론에게 자기가 가지고 간 공물을 전달한 에훗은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에 따라서 그를 암살하는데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먼저 에훗은요, 이방인이라고 볼 수 있는 그 모압 왕 에글론에게 몸을 납작 엎드려서 나는 당신을 해할 수 없습니다. 나는 당신과 대적할 수 없습니다라는 이런 겸손한 모습을 보입니다. 공물을 바친 다음 그리고 나서 에훗이 또 어떤 일을 벌였냐? 먼저 공물을 가지고 온 모든 사람들을 돌려보낸 다음에 은밀하게 모압 왕 에글론을 찾아가서요, 왕이요, 제가 왕에게 아랠 비밀이 있나이다라는 이 속임수를 쓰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 말을 듣자마자 자기에게 완벽하게 복종한 에훗이 무언가 중요한 정보를 가져왔을 거라고 생각한 모압 왕 에글론은요, 주변에 있는 모든 호위병들을 물러가게 하였고요, 에훗과 단 둘이서 다락방 위에서 만남을 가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에훗은요, 은밀한 목소리로 하나님이 왕에게 전달하실 말이 있게 하셨습니다라고 말을 한 뒤 왕이 자기에게 다가오자 자기의 왼손으로 오른쪽에 있는 칼을 빼어서 왕의 배를 찔러 그를 죽여버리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명령하신 암살을 완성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에훗은요, 하나님의 명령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나라를 구하는 모습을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에훗이 나라를 어떻게 구원하였습니까? 첫 번째, 그는요, 이방 민족의 왕 앞에서 수치를 무릅쓰고 자신의 몸을 낮추어서 그를 방심하게 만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두 번째, 에훗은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에 100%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온전히 복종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에훗은요, 그 떨리는 순간에도 하나님이 주신 명령에 따라 강하고 담대하게 많은 사람들이 무시하고 많은 사람들이 손가락질했던 자기의 왼손으로 칼을 빼어 왕을 암살하는 모습을 만들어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에게 인정을 받지는 못했지만 에훗은 그럼에도 하나님의 모든 사명을 완벽하게 수행해 냈다라는 것이죠. 즉, 사람을 보지 않고 하나님의 모든 명령에 신뢰하고 순종함으로 그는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한 또 다른 방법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게 되었다라는 것. 그것을 오늘 사사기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나의 생각과 나의 기준에 따라서 하나님이 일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 에훗이 활동하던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원하던 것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 우리에게 다시 옷니엘과 같은 지도자를 주세요.
이스라엘의 좋은 가문에서 태어나고 이전에 뭔가 능력을 입증할 만한 뛰어난 사람, 그리고 왼손잡이가 아니라 우리와 같은 오른손잡이 사사라면은 얼마나 더 좋겠습니까? 하나님이 이런 사사를 세우신다면은 우리가 그에게 복종함으로 하나님이 전쟁에서 승리케 하셔 우리를 구원하실 줄 우리가 믿습니다라는 이러한 소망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지금 어떤 방식으로 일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선택하여 세우신 에훗은요, 이스라엘의 유명한 가문에 태어난 사람도 아니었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전에 놀라운 능력을 입증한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심지어 에훗은요, 많은 사람들이 무시한 오른손잡이가 아닌 왼손잡이로서 한평생을 살아간 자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요, 에훗을 지도자로 삼아 즉시 그를 전쟁터에 보내심으로 큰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셔 이스라엘을 구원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유명하지 않은, 그리고 능력이 뛰어나지 않은 왼손잡이 에훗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이스라엘을 억압하고 있는 모압왕 에글론을 암살하게 하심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모습을 만들어 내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이 계획을 완성하실 수 있었던 이유는요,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온전한 순종을 보인 에훗의 믿음 때문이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나를 무시하더라도 그들의 평가를 신경 쓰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신뢰하며 모든 명령에 순종하였을 때 에훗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대한 상상한 방법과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이스라엘 백성의 구원자가 될 수가 있었다는 것이죠. 즉, 사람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고 세상의 평판을 신경 쓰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에게 주어진 모든 일에 매일매일 열심과 최선을 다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을 통해 이 땅 가운데 놀라운 기적을 만들어내실 수 있다라는 사실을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우리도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어 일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갑시다. 내가 생각한 방법이 아니더라도, 내가 보기에는 쓸모없는 인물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은 한 사람의 믿음과 한 사람의 순종을 통해 이 땅 위에 상상치도 못한 기적 같은 일을 만들어낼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생각과 나의 기준을 중심으로 하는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세상의 상식, 세상의 기준을 뛰어넘어 이 땅에 놀라운 기적을 만들어내며 살아갈 수 있는 순복음 함께하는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길 간절한 마음으로 소망하겠습니다.